2024년도에도 사실 어느 정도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게 또 반대로 움직이면서 사실 좀 시장에서 당황하셨을 거예요. 예상과는 다르게 움직였지만 일단 벌써 실업률이 4%까지 이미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하반기 금리 인하가 정말 가시화되는 거 아니냐. 안녕하세요. 머니투게더에서 오래간만에 GB투자자문의 마경환 대표님을 좀 모셨습니다. 자, 저희 마경환 대표님은 채권 투자에서는 제가 봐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분이 아니신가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벌써 마경환 대표님을 모신 지가 한 1년 정도 넘었고요. 그 사이에 시장에 되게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대표님.
네네.
그래서 그 사이에 이제 시장에 관련한 얘기들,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채권 시장이 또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여쭤보려고 하고요.
네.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렇다면 하반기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 것인지 이런 얘기도 간단하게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 전 첫 번째는요. 2024년 상반기에 관한 얘기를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대표님.
네.
사실 2024년 상반기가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거하고 좀 다르게 움직였다.
네, 예.
그래서 그냥 실망하신 분들이 좀 있었을 거예요. 그죠?
예.
대표님, 이거 어떻게 정리하고 넘어갈까요?
예, 머니투게더 하시는 분도 아마 제가 하는 채널도 아마 같이 계시는 분도 계실 텐데, 사실은 이제 저는 금년 상반기를 큰 그림에서는 박스권의 움직임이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그쵸. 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제 자문사 고객도 그렇고, 조금 이제 요 상반기를 이해하려고 하면 출발점이 어디서부터 가야 되냐면 작년 23년 10월 달부터 출발해야 되거든요.
네네.
23년 10월 달이 미국 10년 국채 금리가 5.0을 찍었던 시점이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을 얘기를 하면 한국 시장도 같이 설명이 되는 거라서 미국 중심으로 말씀 좀 드리는데 5.0을 찍어서 그때부터 해서 이제 금리가 연말까지 금년 초까지 쭉 금리가 내렸죠.
네.
근데 그때 생각해 보면은 왜 내렸는지를 생각해 보면은 여러 가지 데이터가 4, 4분기 들면서 약간 둔화되게 나오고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어떤 모멘텀이 된 게 지금도 기억나는 23년 12월 초순 연준의 파월 의장이 24년 6월부터 해서 6월쯤부터 해서 세 번 정도 금리 인하를 할 거라고 코멘트를 던지면서 기타 매크로 데이터도 좀 그때 마침 좀 약하게 나오면서 시장에서는 6월 달보다 더 빠르게 그리고 더 많이 금리 인하할 거라고 bet이 들어왔죠.
내려왔죠. 맞아요. 네. 네, 기대를 좀 많이 했죠.
예, 기대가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우리 이제 전 세계 채권 투자자들 중에서 많이 알고 계시는 빌 에크만, 헤지펀드의 빌 에크만이
네네.
작년 10월 달에 금리 5% 올라가는데 아주 큰 공헌을 한 사람이잖아요.
네.
5.5 얘기하고 그 다이먼, JP모건 다이먼 회장 7% 얘기하면서 금리가 쫙 올라가다가 5.0에서 이제 스탑을 했는데, 사실은 빌 애크만 5.0 질러놓고 5%에 팔았죠.
네. 맞아, 맞아. 네. 음,
팔았고, 근데 또 그 이제 꺾이는, 그러니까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 멘트를 던지고, 근데 시장은 멘트를 던지고 그보다 더 빨리 막 하면서 빌 애크만이 6월 달이 아니라 3월 달에 금리 인하에 나는 bet한다.
네. 음,
그러면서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금리 인하가 금년 초에 6번까지 인하 전망이 들어오면서 그렇게 된 거고, 그 말씀을 좀 드리기 전에 우리 머니투게더 분들한테 채권 팁 하나 드릴게요.
맞아, 맞아. 음,
요거는 좀 그러니까 summary를 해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우리는 정책금리, 연준이나 BOK, 한국은행 금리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시장금리에 투자를 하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우리가 채권 투자를 해서 돈을 벌려고 하면은 시장금리가 내리기 전에 들어가서 내릴 때 가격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즉 우리가 원하는 거는 내가 투자한 이후에 금리가 내려가기를 기대하는 건데, 그럼 중요한 거는 언제 내가 투자한 시장 금리가 내려가는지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조금 오해하시는 건 뭐냐면은 정책 금리가 인하될 때 내가 들고 있는 채권의 시장 금리도 같이 내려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시장 금리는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예를 들면 미국 같은 FRB 연준의 정책 금리 인하 기대감과 시장의 기대감과 국채 시장 금리는 같이 움직인다.
음, 맞습니다.
예, 예를 들면은 금리 인하가 시장에서 많이 할 거라, 빨리 많이 할 거라 생각되면 쭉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렇게 예를 들면 현재 5.5에서 이만큼 내릴 거라 기대감이 오면은 마찬가지로 시장 금리 연동해서 같이 움직인다.
네. 네.
즉 시장 금리는 정책 금리의 어떤 전망에 같이 연동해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아무튼 이제 좀 얘기는 길었는데 저희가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기본적으로 저는 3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시장에서 3월 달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국채금리도 같이 쭉 내려갔는데, 저희는 연말 연초에 그때 미국 국채 3.8, 3.9에 내려갔는데 저희는 다 매도를 권해드렸어요.
네. 네. 음, 네. 음, 네.
매도를 권해드리고 다시 일정한 금리가 다시 올라오면, 즉 이 말인 즉슨 뭐냐면은 과도한 시장의 예측이 다시 정상화되는 시점이면, 그러니까 정상화라는 게 원래 6월 달에 파월 의장이 콜을 했는데 시장에서는 3월 달에서는 그렇죠.
네. 음, 좀 미리 움직였죠.
그래서 결론은 이제 그렇게 6번 금리 인하가 결국 한 번의 금리 인하 전망까지 밀려 올리면서 다시 국채 금리가 쭉 올라갔는데, 제가 아까 상반기에는 저희 박스권 매매라고 한 게 그런 얘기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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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입장에서는 3.8 정도일 때 매도를 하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채권을 투자하지 말자는 게 아니라 좀 더 우리가 채권 투자하기 좋은 금리 레벨이 올 거니까 wait and see, 기다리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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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좀 계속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를 하면서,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를 하게 되면은 그 기대감 때문에 내려갔던 국채금도 같이 올라가는 거고, 그래서 5월 초순에 미국 10년만 국채금리가 4.7까지 올랐죠.
그쵸. 음. 음.
근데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그렇게 별로 놀랍지 않았거든요.
네.
좀 표현이 그런데 뭐 좀 유튜브 보시면서 약간 뭐 속상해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조금 전체 그림이 보이면은 게임을 하기가 좋아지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쨌건 간에 저희가 보기에도 금년 상반기에 본격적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저는 없다고 보는데, 없다고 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가 과도하게 올라가지는 않을 거라 전망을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4.5 넘어서부터는 저희는 오히려 전격적으로 분할 매수 스탠스를 취하라고 말씀 좀 드렸어요.
매수하라고 하셨어요. 네, 맞아요. 음.
사실은 그렇게 본 거고, 그러니까 아무튼 박스권으로 봤고, 일단 다 정리를 하면 연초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너무 과한 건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상반기에 그렇게 보는 건 너무 과한 거고, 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럼 금리 인하를 완전히 할 수 없게 오히려 금리를 인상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걱정은 크게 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관점이었고요.
음. 음.
이제 일단은 좀 다시 한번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상반기에 금리가 다시 그러니까 다시 4.7% 근처까지 올라갔던 이유는 뭐냐면은, 그 작년 한 22년부터 23년까지 계속 물가가 계속 이렇게 떨어지다가 연초에 1, 4분기부터 이제 다시 물가가 코어 PCE부터 물가가 이렇게 한 분기 정도 위로 올라왔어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시장에서는 이렇게 물가가 다시 올라가면은 오히려 이게 물가가 다시 올라가면 연준이 오히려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다시 금리 인상 우려감 때문에 4.7까지 올라갔는데, 제가 이제 사실 별도 좀 그 수업 클래스를 하고 있거든요.
음. 맞아요. 음. 음.
제가 그때 어떻게 말씀드렸냐면은, 5월달, 5월 초에 4.7 근처에 왔을 때 일단은 최근에 물가, 그러니까 연초 1분기 물가 뜬 거는 일시적이다.
네. 음,
즉 이거는 여러 가지 데이터를 봤을 때는 현재 물가 뜨는 게 결국은 다시 디스인플레이션 트렌드에 수렴할 거다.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우려감 때문에 일시적으로 올라온 거는 오히려 바잉 찬스로 활용하시라.
음, 음.
그렇게 말씀 좀 드렸고요. 그래서 실제로 정리를 하면은 4% 언더에서는 매도를 했고, 이제 4.5 넘어가서 오히려
매수를 하셨죠.
매수 관점에서 접근을 했고, 대충 그런 방식으로 갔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하반기 전망을 아마 지금 이제 말씀드려야 되는데, 하반기 전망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이렇게 전망을 해보죠.
네. 네네.
우리가 결국은 앞으로 연준이 금리를 내릴 거냐 올릴 거냐라고 했을 때 출발을 연준의 정책 목표가 dual mandate가 두 가지잖아요.
음,
하나는 물가 안정이 있고 하나는 고용 안정이 있는데, 거의 에브리바디가 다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지금 미국 금리가 이렇게 많이 5.5까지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두 가지 목표가 외관상 현재 달성되고 있는 걸로 지난달까지 보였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즉 뭐냐면은 원래 이렇게 금리를 올리게 되면 물가는 잡혀요. 그죠?
네.
물가는 잡히는데 보통 금리를 올리게 되면 물가는 잡히지만은 사실 경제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노동시장이 어려워지는데 노동시장도 최근까지 멀쩡했죠.
맞아요. 네. 굉장히 강했죠. 맞아요.
금리를 이렇게 올렸는데 물가도 잡히고 노동시장 안정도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일부 일각에서 no landing, soft landing 뭐 이런 얘기를 거의 주된 view라고 하는데, 일단은 저는 거기에 동의를 하지 않는 view를 계속 가지고 있었고, 왜냐하면은 저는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노동시장이 안 좋아질 거라고 저는 계속 말씀 좀 드렸는데, 사실은 이번 주부터 좀 안 좋은 데이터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기본적으로 이 dual mandate, 물가 안정과 고용 안정은 정말 정말 어려운, 동시에 달성하기 어려운 숙제인데 사람들은 이걸 너무 쉽게 달성될 거로 얘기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시차를 갖고 있지만은 결국은 노동시장이 어려워질 거라고 저희는 전망을 하고 있었고, 그러면 결론적으로 하반기로 넘어간다고 했을 때 일단 첫 번째 물가 부분은, 그러니까 자, 조금 더 다시 얘기하죠.
음, 아, 맞아요. 예. 음, 음, 네. 음, 음, 맞아요. 네.
우리가 지금 현재 물가도 어느 정도 잡혀 있고 그 다음에 고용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되는데, 참고로 물가를 우리가 얘기할 때는 코어 PCE 데이터를 얘기해야 되고요.
네.
노동시장은 많은 데이터가 있지만 그냥 가장 직관적인 게 실업률이죠.
그렇죠.
그래서 현재 제가 이제 개인 강의를 할 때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요. 둘 다 이제 지금 물가가 이렇게 잡혀 있고 실업률 아직 밑에 있는데 누가 고개를 들으냐에 따라서 만약에 물가가 다시 고개를 들면은 금리 인상이 될 것이고요.
네.
실업률이 고개를 들기 시작하면은 금리 인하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일단은 물가 부분은 여러 가지 선행지표를 보면은 오히려 이게 속도는 느리지만 범피하게 계속 좀 하향 안정화 추세가 하반기에 이루어질 것 같고, 반면 실업률은 저는 뜰 거라고 전망을 좀 하고 있고, 즉 실업률이 뜰 거라고 전망하는 거는 어떻게 금년 하반기에 연준이 금리를 인하를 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전망으로 될 것 같습니다.
나오겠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마 대표님이 워낙 전달해주고 싶은 얘기가 말씀이 많다 보니까 이제 진짜 한 번에 쫙 정리가 됐잖아요. 그래서 상반기는 지금 말씀 주셨던 것처럼 작년 하반기에 5%까지 올랐던 국채금리가 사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3.99까지 내려왔다 보니까 2024년도에도 사실 어느 정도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게 또 반대로 움직이면서 사실 좀 시장에서는 당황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맞아요. 마 대표님이 4.5가 넘어가면 오히려 분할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유튜브에서 제가 말씀하신 거 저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올 상반기는 예상하고는 좀 다르게 갔지만 이게 또 금리가 생각보다 좀 또 빠르게 움직이기도 해서 예상과는 다르게 움직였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제 하반기부터 펼쳐질 금융시장 장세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제 그중에서 첫 번째 이제 포인트를 말씀을 주신 게 이제 물가하고 고용시장 중에 일단 벌써 실업률이 언제 또 3.4에서 4%까지 이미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약간 경기가 둔화되고 이제 과열에서 식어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하반기 금리 인하가 정말 가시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들이 이제 시장에서 굉장히 높아졌고 실제 제롬 파월도 하반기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제 멘트를 좀 적극적으로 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하반기 금리 인하가 조금 어느 정도 가시화될 건지, 그리고 만약 가시화된다라면 하반기 어떤 채권 투자 전략을 가져가는 게 좋은지 좀 정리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금리 인하.